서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앉아볼래?
하나, 둘. 아, 진짜 세요.
장난 아니지? 이거 앉아서 하면 더 힘들어, 진짜.
아, 진짜요?
어.
너무 추워. 오늘 일 차전은 등다리, 이 차전은 사라랑 어깨를 하기로 했어요. 개박살을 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super pullover랑 one arm seated로
다섯,
마찬가지로 compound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도도 hi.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태닝을 이거 보세요. 태닝의 배 거의 허물을 먹고 있어요 지금.
괜찮은 거예요?
<laughs> 괜-, 괜찮은 거냐고?
네? 그냥 하는 거지. 다 고강도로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와, 씨.
둘, 셋, 넷, <clears throat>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넷,
어, 이제 앞다리를 해볼 건데 익스텐션이랑 프레스랑 컴파운드로 짧고 굵게 끝내도록 해보겠습니다.
일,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부셔라 그냥. 부셔. 어? 그따위로 할 건 부시라고. 너 불만 있지?
자, 이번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까처럼 해보시지. 어? 아까처럼 해보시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아까 왜 그렇게 꼬장을 있는 대로 부렸어? 어? 왜 꼬장 부렸냐고. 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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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당 먹지 말고 그 고구마 이거 다 먹어.
이거 몇인데?
삼백이십 원.
와, 여섯 배인데?
응. 그동안 뭐 남들 다 하는 한 번에 치팅 없이 저탄수화물로만 지금 거의 세 달을 <laughs> 와가지고 어, 한번 이제
근데 나 지금 아직도 체중 안, 안 내려갔잖아.
그것 때문에 체중이 이제 안 내려가는 거지. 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수분을 탄수화물 말고 탄수화물이 낮은 대신 예, 전해질로만 계속 잡아오면서 근육 볼륨을 살려오다 보니까 어, 네, 겉도는 수분을 탄수화물로 다시 좀 잡아주고 이제 이 주 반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 주 반 뒤에 무대에 올라갔을 때 좋은 몸을 만들기 위해서 쉽게 말해 컨디션을 좀 잡아야지.
이거 먹고 나면은 운동하기 싫을 것 같은데.
그거 먹고 나면은 이제 오, 세상 모든 피로와 짜증이 다 밀려올 거야. <laughs> 알지?
그걸 알기에 먹기가 무섭다.
그 탄수화물의 양날의 검. 어. 하지만 카보 코마 상태를 빨리 만들어서 자도록. 맛있게 먹어. 그래도 고구마 좋아하잖아.